강미정, 어, 조혁당 강미정 대변인이죠. 어, 그분 리딩을 좀 해볼게요. 제가 너무 이상한 얘기를 들어가지고 지금 진실이, 제가 그랬죠. 절대로 진실이 묻혀있지를 못하는 시대다. 모든 진실은 다 터지게 돼 있고 모든 정의는 다 실현될 것이고 구현될 거예요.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이 있지만 어떤 것들은 그 순간순간 진실이 다 터져나와요. 어, 제가 들었던 얘기는 이 강미정 대변인을, 근데 그게 뉴스가 조용해요. 이게 아마 민주당 적폐 아닌 자들이 했으면 지금쯤 말도 못하게 시끄러웠을 거예요. 그런데 성추행 사건이 한 달 전에 있었는데 뭐 아무도 얘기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쉬쉬쉬쉬 하고 다 넘어가는 거예요. 그런데 제 귀에도 들어왔어요. 그 얘기가. 이게 진실이 다 터져 나오는 거예요. 뭐 택시에서 뭐 별별 성추행을 다 했, 했고 뭐 이런, 이런 얘기가 있는데 알면서도 큰 채널들은 얘기를 하질 않아요. 진실이 이렇게 묻힐 거라고 생각을 한다면 착각이에요. 그래서 어, 이 두 남자 리딩도 제가 할 거예요. 그런데 정확하게 어떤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지는 저도 몰라요. 강미정 대변인의 운세는 어, 이 굉장히 많은 진실들이 막 터져나오기 시작해요. 이 사람이 어떤 결정을 하게 될 거예요. 당을 나가는지는 모르겠어요. 당을 나갈 수도 있고, 제가 생각할 때 자리를 내려갈 거예요. 자리 내려가고 당에서 나갈 수도 있어요. 당에서 나간다? 민주당으로 왔으면 좋겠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솔직히 말하면.
민주당으로 온, 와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 이 사람은 대변인 자리는 내려갈 거예요. 분, 분명히. 그리고 엄청 힘든 일을 좀 거치게 돼요. 이거를 수리를 해야 되고, 이거를 수습을, 수리가 아니라 수습을 해야 되고, 또 도와주는 사람들도 있네요. 옆에. 사람들과 의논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이 여자가 누군지 모르겠어요. 이 여자도 같이, 어, 도와주는 사람 중에 하나 같아요. 그냥 깨갱하고 죽는 것 같진 않아요. 이 사람이. 문제를 일으키는 것 같아요. 법적에 신고도 들어가 있고 시, 앞으로 법정으로 가게 될 거예요. 그런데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있고 강미정을 어, 모략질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. 거짓말하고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못된 짓 한다고요. 강미정 대변인한테 누군가가 어, 뭔가를 제안을 해와요. 그런데 그게 잘 안 풀리는 것 같아요. 다스리, 그러니까 구슬르기도 하고 거짓말도 하고 협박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. 그런데 이 사람 굉장히 큰 걸 잃게 될 수 있어요. 굉장히 크게 싸우게 될 거예요. 이 사람이 가만히 어, 난 죽었어 하고 물러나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 전 남편하고도 어, 전 남편이 하여간 그런 일이 좀 있었죠. 그럴 때 이 사람이 그냥 깨갱하고 죽어 엎어져 있질 않았잖아요. 이 사람은 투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그때 조혁당 얘기하면서 그 당에서 괜찮은 거는 강미정하고 또 다른 뭐 한 두세 명 정도? 근데 그 나머지 남자들은 저는 좋게 안 봤어요. 다. 그래서 아, 저 당이 조국이 저 사람들이 저런 뭐 그 하기는 조국이 그냥 이 아, 뭐 말을 하자면 진짜 그야말로 도깨비 대동강 건너가듯이 아니죠. 번개, 번개불에 콩고 먹듯이 당을 만든 거잖아요. 그러니까 정말 품질 좋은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. 몇 명 있긴 있지만 제가 조, 조혁당 운세도 할 거예요. 강미정 씨는 그리고 아마도 어, 해외를 좀 갔다 오게 돼요. 갔다 오게 될 거예요.
조심조심 해야 돼요. 끝에 가서 결과는 좋아요. 뭘 하든지 결과는 좋게 나온다 보여져요. 그렇지만 어, 좋은 결과를 얻고 난 뒤에도 상당히 힘들어지는. 왜냐? 이 성추행이라는 게 항상 그래요. 해결을 하고 내가 이기면 그다음부터 다 적이에요. 적. 그 인간들이 나를 따돌림을 시키는 거예요. 응, 응, 그 뭐라 그러죠? 그걸 retaliation을 뭐라 그러지? 아, 그거 뭐라 그러지 그걸? 앙갚음. 앙갚음을 하려고 한다고요. 무관심으로 따돌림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강미정을 아마 내치려고 할 거예요. 완전히 없는 사람 취급을 한다든지 그게 그런 자들의 특징이에요. 이 sexual harassment는 항상 그런 식이에요. 그렇게 되면 강미정 대변인은 민주당으로 가도 상관없을 거라고 생각해요, 저는. 조혁당 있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거예요. 그리고 어, 활동도 훨씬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. 왜? 민주당은 워낙 큰 당이고 그런 짓을 했다가는 용서가 안 될 거예요. 조혁당은 작잖아요. 또 당대표가 감옥에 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지네 멋대로인 거예요, 지금. 완전히. 제가 안 그래도 조혁당 쪽을 좀 읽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던 참이었어요. 이 여자가 도와주는 여자가 있어요. 그래서 도움받게 돼요. 굉장히 걱정거리가 있긴 있는데 어, 도와주는 여자가 있고 그리고 새로운 새로운 어, 새로운 출발을 하기 위해서 그걸 좀 계획을 하는 것 같아요. 내가 여기 있어도 되나? 하는 그런 생각. 큰 결정하게 돼요. 큰 결정. 커다란 결정하게 되고 새로운 출발하게 되고 집에 문제 좀 생길 수 있어요.
법정에 가서, 아, 이거 메인 메일이 나오네. 어, 강미정 대변인은 집안에 문제가 좀 생길 수 있어요. 집안에 문제 좀 생길 수 있고 누군가가 못된 짓을 좀 하려고 할 거예요. 그런데 법정에 가서 이겨요. 성공한다고요. 이기고 어, 지금 경찰서에 신고가 돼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. 김보협이라는 사람 리딩을 제가 좀 할 거예요, 이제. 음. 운세 어떻게 될지 볼게요. 그리고 성추행 문제 이런 것들은 굉장히 지저분해요. 갖은 거짓말을 다 하겠죠. 거짓말 다 하고 진실을 얘기하지 않아요. 하나 기억 안 난다. 나는 모르는 일이다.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있겠죠. 아, 그 인간들 하는 소리 뻔해요. 제가 한두 번 겪은 거 아니에요, 저도. 어, 체신이 되게 구겨지는 일 생겨요. 체신 구겨지는 일 생기고 이 사람 뭔가 새로운 일 맡아요. 자리를 맡는다든지 일을 맡는다든지 또 뭔가 새로운 출발을 하게 돼요. 누군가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요. 그리고 이 사람은 도와주는 사람이 있고 도움을 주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어떤 여자 때문에 크게 다치게 돼요. 제가 생각할 때 이게 강미정 대변인 아닌가 싶은데요. 그리고 어, 어, 갈등도 좀 많이 생겨요. 갈등도 좀 많이 생기고 일이 잘 풀어지기를 바래요, 사실은. 그런데 어, 자기가 잠깐 동안에 자기가 원하는 걸 얻거든요, 이 사람이. 그런데 그 다음에 굉장히 어, 불만족스러운, 힘든, 정말 괴로운 일이 좀 벌어질 거예요. 그 다음부터 두려워하게 되고 걱정을 하게 되는 일이 생기고, 그리고 자리를 잃게 된다든지 또는 어, 많은 것들을 잃고 패배하게 돼요. 패배하게 되는데, 그런데 끝에 가서 어, 많은 것들을 잃지만 자리는 또 다른 자리를 맡게 되거든요. 그런 리딩이에요. 이게 새로운 일을 하게 돼요. 그래서 어, 많은 것들을 잃게 되면서 다른 걸 또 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완전히 자기 의원직을 뺏긴다던가 이거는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망신을 당하게는 될 거예요. 이걸 한번 볼게요. 제가 한 번씩만 보는 거예요. 이게 남자들이 큰 착각들을 해요. 싱글 여자는 자기들의 이 엔터테인먼트를 위해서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. 이 작은 당은 이런 게 문제인 거예요. 제가 생각할 때. 이게 어, 문제가 생기는데, 문제가 생기고 몸도 좀 아파질 거예요. 근데 힘이 있는 사람이 도와주거든요. 빠져나가게끔. 빠져나가고 법정에 가게 되는데 거짓말, 거짓말을 해요. 거짓말하고 거짓말할 계획을 세우고 이렇게 해요. 그렇게 해서 살짝 벗어나는 게 아닌가. 제가 볼 때 그렇게 해서 좀 벗어나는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. 어, 위험을 살짝 빠져나가요. 빠져나가고 한번 한 줄 더 뽑아볼게요. 도와주는 사람도 있고 법정에 가서는 거짓말로 벗어나요. 거짓말 해가지고. 아니면은 어, 누군가가 중재를 하려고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벗어나는 게 아닌가. 그리고 이 사람은 어, 법정에 가긴 가요. 가는데 합의를 본다든지 또는 화해를 한다든지 그런 일이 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어, 해외로 좀 가는 것 같아요. 해외도 좀 가게 되고 화해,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그걸? 어, 합의? 합의 같은 걸로 좀 끝나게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돼요. 이번에는 황현선 어, 리딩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두 리딩으로 끊고 황현선하고 조혁당은 따로 읽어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